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병우와 홍보수석 이놈이 연관이 안 될 수가 없는 게 뭐냐면요. 모를 수가 없는 게 7월에 TV조선에서 그게 터졌단 말이야. 미르 스포츠재단 500억 원 안종범이 딱 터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제일 먼저 민정수석이 또는 홍보수석이 TV조선에 확인을 해야 돼요. 사실관계를. 어마어마한 게 터진 거잖아. 2016년 7월 달에 박근혜대통령이 K미르스포츠재단을 설립하려고 대기업에 500억 원을 출연 강요를 했다? 안종범 경제수석을 시켜서? 그게 2016년 7월에 방송에 딱 터졌으면 당연히 홍보라인과 민정라인은 우병우는 뭘 해야 돼요? 전경련에 물어봤어야죠. 이거 박근혜 대통령이 지시한 거냐? 그리고 또 안종범이 불러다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냐? 또 TV조선에 방송에 나왔으니까 어떻게 된 거냐? 사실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500억 원이라는 게 TV조선을 통해서 방송이 나갔다면 당연히 우병우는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되는 게 정상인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에게 단독으로 보고를 해야죠. 아, 이거 지금 이렇게 이렇게 터졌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쇼인지 뭔지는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우병우가 털렸다고 하면 우병우 없으면 민정라인 안 돌아가요? 자, 민정라인도 가만히 있었고, 그렇다면 홍보수석, 홍보라인은 뭐 했냐? 근데 웃긴 건요, 자기들이 몰랐다 그랬잖아요. 모른 게 아니야. 어저께 회고록에도 나왔지만 이제 엄청 박근혜 대통령 공격하기가 너무 쉬워진 게 탄핵 주범인 미르 K스포츠 재단에 500억 원을 해먹으려고 했던 안종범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운 거 아닙니까? 다 지금 법적으로 다 드러났는데 요거를 또 회고록을 또 똑같이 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드러난 사실만 하나만 말씀드리면 당시 2016년 7월 달에 TV조선 이런 방송이 나갔는데 2016년 같은 해 3개월 후인 10월 12일 날 민정수석인 우병우와 홍보수석인 김성우 이자하고 따로따로 박근혜 대통령을 면담한 게 아니고 탄핵 주범인 당사자인 안종범이하고 셋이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가서 최서원이 비선 실세를 인정을 하라고 설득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압박이죠. 이 세 명이 가서 7월에 안종범의 그 미르 K스포츠재단 이 출연금이 TV조선에 터졌는데 3개월 동안 뭐하고 자빠졌다가 우병우하고 김성우 홍보수석하고 안종범 이 주범놈하고 셋이서 박근혜 대통령을 협박을 하라는 거죠. 인정하라고. 최순실이가 비선 실세였다는 걸 인정해라. 박근혜 대통령이 대노했대잖아요. 안종범이 실토한 거예요, 이번 회고록에. 그렇다면 뭡니까? 민정수석인 우병우와 홍보수석인 이 김성우 이놈과 안종범 셋이서 다 짰다라는 거야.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설득을 하러 갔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혼자 버텼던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 우병우도 같은 편이 아니었던 거야, 이놈이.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대노를 했다라는 거지. 우병우 민정수석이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대노한 거 처음 봤다고. 아니 당연하죠. 이놈들이 경제수석인 안종범이가 나한테 죄를 누명을 씌우려고 500억 원을 K미르스포츠 재단을 갖다가 지가 헤쳐먹으려고 해놓고 그걸 나한테 덤탱이 씌우려고 하는 거를 막아야 될 우병우 민정수석과 홍보수석이라는 놈은 사실관계도 확인도 안 해놓고 7월에 터진 거를 3개월 동안 방치해놨다가 10월 12일 날 요 세 놈이 같이 주범 안종범과 민정수석 우병우와 홍보수석 김성우가 셋이서 박근혜 대통령 찾아갖고 협박질을 한 거 아닙니까? 인정하라고. 최순실이 그냥 비선실세인 걸 인정하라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대노를 한 거지. 지금 이런 사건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우병우 이런 사람도 잘 보라는 얘기예요. 이건 내가 지어서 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자가 안종범이잖아요, 여러분. 경제수석. 이놈이 K 미르스포츠재단 500억 원에, 그러니까 482억인가요? 이 출연금을 지가 다 도모해놓고 사기를 쳐놓고, 쉽게 얘기하면 우병우와 민정수석과 홍보 김성우 수석이 다 알았던 거지. 왜냐면 2016년 7월에 TV조선에 터졌는데 사실관계도 확인 안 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막으려는 게 아니라 3개월 동안 방치해놨다가 되려 이놈과 주범과 우병우 민정수석과 홍보수석인 김성우하고 셋이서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가서 협박을 한 거 아닙니까? 이 수첩이라는 거는, 안종범 수첩이라는 거는 그 이후에 만들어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을 협박해서 최순실이 비선 실세라는 거를 인정을 하라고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대노를 하고 미쳤냐 니들 그러셨겠지. 그러니까 안 먹히니까 이 수첩에다가 조작을 한 거예요. 특검용. 박근혜 대통령에게 모든 죄를 덮어 씌우기 위한 그게 안종범의 수첩인 거예요. 그걸 그대로 증거로 문재인이가 인용을 해준 거고, 그걸 그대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받아먹은 것 마냥 지시한 것 마냥 덮어 씌운 거고. 근데 이거를 다 무죄가 난 거를 또 안종범의 수첩이라는 책을 출간을 하면서 이 지랄병을 하는 거야, 이놈이. 자, 이거 보세요. 민정수석은 우병우잖아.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화를 내는 모습을 처음 보니 너무도 떨리더라. 이렇게 우병우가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자, 안종범은 2016년 10월 12일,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참고하셔야 돼요. 2016년 7월 TV조선에서 이게 터졌어요, 벌써. 박근혜 대통령이 안종범을 시켜서, 이게 무조건 거짓말이지만, 안종범의 지주장 거짓말이지만, 안종범이를 시켜서 500억 원의 출연금을 총수들에게 요청해서 재단 출연을 했다. 그게 7월 달에 터졌는데 3개월 동안 사실관계도 확인 안 하고 몰랐다? 근데 여기서 나온 거야. 10월 12일 우병우 당시 민정수석, 김성호 당시 홍보수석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서 비선 실세, 그러니까 최서원 이 존재를 인정하라고 이렇게 협박질을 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매우 불쾌하다면서 반대를 했다. 대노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보고 민정수석 우병우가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화를 내는 모습을 처음 보니까 너무도 떨렸다. 이거를 실토한 거예요. 자, 이것도 다 거짓말이죠. 재단의 모든 인사가 최순실, 그러니까 최서원이죠. 최서원이 면접을 해서 채용됐거나 적어도 아는 사이였다라는 걸 알고는 안종범이가 말하는 거, 내가 참 바보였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섬뜩할 정도로 두려운 느낌이 들었다. 조사 과정에서 재단 외의 상황에서 최순실이 개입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이런 두려움은 더욱 더, 이거 싹 다 거짓말이죠. 여러분하고 저를 비롯한 박근혜 대통령을 완전 멍멍이 무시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방송에도 얘기했지만요, 대표적으로 이 정동춘이라는 서울체육대학교 이 총장했던 분, 체육계에 완전히 원로고 저명하신 분인데, 정동춘 이사하고 정현식 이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도 다 안종범 지가 다 호텔에서 만나고 전화해서 만나고 지가 자르고 다 한 거예요. 지가 다 한 거예요. 사기치려고. 나 안 먹히니까 잘라버리고 한 달 만에 자르고 열흘 만에 자르고 이런 짓거리를 다 지가 해놓고 최순실이 했대. 그리고 지가 가라로 이렇게 안종범 수첩이라고 다 이거 박근혜 대통령 누명 씌워갖고 감옥에 보내고 탄핵시키기 위해서 지 죄를 면해보려고 저 거짓부렁을 쏜 거를 지가 쓴 걸 보고 지가 참 바보였대. 이게 얼마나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큰 명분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제대로 말씀하실 수가 있죠. 웬만하면 참을라 그랬는데 이놈이 책까지 내면서 나를 또 두 번 죽이려고 그래? 이 사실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다 아시잖아.
우병우에 대해서도 우병우도 기자회견 해가지고 사실관계를 얘기를 하고 잘못한 게 있으면 죄를 낱낱이 고하길 바래요. 또 깜빵 가게 생겼어, 이 사람들. 왜냐면 이 사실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아시잖아요. 대노로 하셨잖아. 우리가 알기로는 우병우가 막으려고 했는데 청와대 라인들이 몰랐다. 어? 그래 다 알았잖아. 지금 정황을 보면 다 불었잖아. 알아놓고 되려 박근혜 대통령을 비선 실세를 인정하라고 최서원을 압박을 하라고 셋이서 같이 들어가고 주범놈하고 같이 셋이서 같이 갔다라는 건 뭡니까? 수석 세 마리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 우리말 안 들으면 이거 우리도 가만 안 있는다 협박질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매우 매우 불쾌하고 대노하신 거죠. 근데 지금 안종범이가 또 이런 책을 내서 또 이런 개소리를 합니까?